마태복음 6장 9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는 서원 다음에 6개의 간구가 따라 나옵니다. 3개는 하나님 중심의 간구고, 그리고 그 뒤에 3개는 우리 사람들 중심의 간구로 그렇게 나눠집니다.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또 10절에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렇게 되어 있어서 그 이름과 나라와 뜻이 누구의 것인지에 대해서 분명히 언급이 안 되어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제 그 문맥을 따라서 이해를 합니다만, 그러나 이제 그 원래의 글에는 당신의 이름이, 당신의 나라가, 당신의 뜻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당신이라는 표현을 그렇게 쓸 수가 없어서 아버지의 이름, 아버지의 나라, 아버지의 뜻, 이렇게 주기도문을 새로 쓸 때 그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앞에 세 개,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세 개는 며, 며로 이어진 하나의 문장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고로 이렇게 연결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뒤에는 하나하나가 좀 끊어진, 그렇지만 그리고로 연결되어 있고, 앞에는 며, 며로 이렇게 하나의 문장을 가지고 있죠. 이거는 우리 성경만 그런 것이 아니라 헬라어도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하나님 간구에 며로 연결되어 있는 이 세 개의 간구는 세 개가 아니라 하나인 것처럼 그렇게 인상을 받게 되어 있고, 또 사실 그 세 가지는 세 가지의 간구가 아니라 아주 긴밀히 연결되어 있는 하나의 간구를 그렇게 세 가지로 표현을 한 것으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설교를 쭉 들어보시다 보면 그렇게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아시게 될 겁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간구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부르고 나서 첫 번째 구하는 간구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의 내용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라는 이 말에는 세 가지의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요. 첫째는 하나님을 바르게 알기 위한 그런 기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그 뜻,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바르게 알기를 원합니다 하는 그런 내용이 이 기도에 담겨집니다. 이름은 그 사람의 인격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제가 아내로부터 들은 이야기 중에 초등학교 때 있었던 것으로 들었는데, 그 2학년쯤인가요? 담임 선생님이 반장을 제외한 모든 아이들의 이름을 부르지 않았답니다. 그래서 아내가 부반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부반장 혹은 뭐 얘, 제, 개 이런 식으로 사람으로 부르는 것처럼 부르지 않고 어떤 사물을 부르는 것처럼 그렇게 늘 불렀다 그럽니다. 여러분들 아마 학교 다니시면서 그런 기억들이 나죠? 몇 번, 이름이 아니라 몇 번 이렇게 아이들을 알고 싶어 하지 않는 것처럼 그런 선생님들이 좀 계셨습니다. 이름이 불려진다는 것은 그 사람을 인격적으로 대한다는 것이거든요. 별로 우리는 의미 없이 지나가는 경우들도 많이 있지만 그 이름에는 그 사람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의 인격, 그 사람의 성품, 그 사람과 나와의 관계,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라고 할 때 그 이름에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인격, 그분의 신성, 그리고 그분과 우리와의 관계가 그 이름 안에 담겨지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 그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 그럴 때 기도 끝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고 문장을 넣느냐 안 넣느냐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이 가지고 있는 그 인격, 예수님의 성품, 예수님의 뜻을 따라 기도하는가 그렇지 않는가에 대한 문제지 그 이름을 사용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는 아닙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알기를 원한다고 하셨는데 그럼 그 하나님의 이름엔 도대체 뭐가 들어가 있는가? 하나님의 성품에 어떤 면이 들어가 있는가? 그 안에 작은 두 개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하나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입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할 때 그 거룩함, 하나님의 이름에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처음 이 주기도문을 얘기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만질 수 있는 분이 아니고 볼 수 있는 분이 아니고 우리의 이성으로 탐구해서 알 수 있는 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보여주지 않는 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그 조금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보여주신 사건이 출애굽기 3장에 있는데 그 3장에 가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3장 3장 1절부터 4절까지 먼저 읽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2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리고 4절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여 모세를 불러 세우십니다. 하나님 모세에게 찾아오시는 거죠. 그런데 그 찾아오시는 하나님께서 첫 번째 모세에게 하시는 말씀 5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그 땅은 거룩하다. 그 땅이 거룩한 것은 하나님이 여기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모세가 서 있기 때문에 그가 서 있는 자리가 거룩한 곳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첫 번째로 자신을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을 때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다. 그렇게 가르쳐주고 계세요. 거룩하다는 것은 구별되다는 것입니다. 피조된, 창조된 모든 만물로부터 하나님은 구별되어 계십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는 분이시니까. 죄로부터 하나님은 구별되어 계십니다. 하나님은 죄가 없으시고 그런 면에서 거룩한 분이세요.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시라는 것은 이 모세에게만 보여주신 것이 아니라 성경의 곳곳에 그렇게 말씀해 주셨고 또 보여주셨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장면이 이사야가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인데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이사야가 성전에 들어가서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그 기도할 때에 환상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한 그런 환상을 보죠.
그럴 때 천사들이 그 하나님 앞에서 날며 이렇게 노래합니다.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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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그 거룩하다는 천사들의 노랫소리를 듣고 그 영광을 본 이사야는 그 앞에 엎드려집니다. 그리고 내가 죄 가운데, 내가 죄인들 중에서 하나님을 뵈었으니 이제 죽게 되었구나 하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 거룩한 죄가 없으시고 사람들로부터 구별되어 계신 그 분을 사람이 뵐 때에 갖게 되는 태도는 이제 내가 죽게 되었구나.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죄 속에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뵈니 내가 살 수 없다 하는 고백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것이 보통 인간이 거룩함을 대할 때 갖게 되는 그런 태도입니다. 누가복음 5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찾아오신 일이 있으십니다. 베드로를 부르기 위해서 오셨는데 베드로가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는데 고기를 한마디로 잡지 못했어요. 예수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베드로가 그 말씀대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려 많은 고기를 잡아 올립니다. 그 사건이 있자마자 베드로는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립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주여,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떠나십시오. 뭘 본 거죠? 예수님께 거룩함을 본 겁니다. 이 예수님이 단지 어떤 한 사람이 아니라 거룩하신 분이구나 하는 것을 본 거죠. 그 거룩하심 앞에 자신은 죄인인 거예요. 그래서 나를 떠나십시오. 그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보이셨을 때의 첫 번째 보이신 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될 때에 처음 경험하게 되는 하나님도 보통은 거룩하신 분이세요. 그 거룩하심 앞에 우리의 죄를 발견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십니다라고 복음을 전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해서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 전에 먼저 뭐가 전해지냐면 율법이 전해지죠. 우리가 죄인인 것을 드러내는 일들이 먼저 전해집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지가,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가 어떠한지를 명확하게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심할 때, 내가 나 중심으로 세상 중심으로 살아가다가 돌이킬 때의 그 돌이킴이 어떠한지가 명확하게 보여지는 겁니다. 어쨌든 첫 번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가르치는 것이 거룩함이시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거룩하심과 사랑은 늘 이 동전의 앞뒷면처럼 같이 가는 거죠.
그럼 도대체 하나님의 사랑은 어떻게 보여지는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날 때 언약의 하나님으로 나타납니다. 언약. 하나님이 오셔서 약속을 하시고 그 약속을 지키시는 분으로 나타납니다. 그것이 이제 출애굽기 3장에 계속 이어지는 장면에 나오는데요. 하나님이 모세를 애굽으로 보내십니다. 가서 내 백성을 구해와라. 그랬더니 모세가 하는 말이, 제가 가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하겠다고 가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넌 도대체 누구냐? 누가 너를 보냈느냐? 이렇게 물을 텐데 제가 가서 뭐라고 말할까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나다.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나는 나다. 전능한 하나님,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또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은 내내 하나님을 표현할 때 어떻게 표현하냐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으로 표현합니다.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것은 내 조상들이 믿기 시작했던, 내 조상들을 부르셨던 그 하나님이다. 그 의미 이상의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내실 때 내가 너를 모든 믿는 자의 조상이 되게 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내가 너의 자손들의 하나님이 되겠다. 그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이삭에게도 동일한 약속을 하세요. 내가 너와 너의 자손들의 하나님이 되겠다. 그렇게 약속을 하세요. 야곱에게도 동일하게 그 약속을 하세요. 너의 자손들의 하나님이, 너의 자손들의 하나님이 되겠다는 것은 너의 자손들을 지켜내겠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지금 모세에게 그 말씀을 하시는 이유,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그 말씀을 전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의도로 듣겠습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셨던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될 거야. 너희들을 그 땅에서 구해내서 가나안 땅에 정착시킬 거야. 그리고 영원토록 너희의 하나님이 될 거야 하는 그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으로 알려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은 그냥 사랑해 라고 하는 그런 말로 메시지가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이 구체적으로 표현이 되어야 되는데 그 구체적인 표현은 뭐냐면 약속을 하시는 거로 표현되는 거죠. 사람을 하나님과 약속을 맺을 대상으로 여기고 계시는 거고, 그리고 그 약속하신 것을 결코 놓지 않으시고 신실하게 지키시는 것으로 사랑을 표현하시는 겁니다. 그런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으로 자신을 표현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간다면 두 가지 면에서 하나님을 더 알아가야 되는데요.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라는 걸 알아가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하나님이 거룩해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신앙이 많이 성숙해서 죽기 전에 디모데 후서를 쓰게 되는데요. 예수님을 알게 되고서 한 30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 앞에 자신을 일컬어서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전에 그랬죠. 예전에 죄인 중에 괴수였죠. 그런데 아직도 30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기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게 되는데, 더 하나님을 많이 알아가게 되는데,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그분이 내가 이전에 알았던 것보다 훨씬 더 거룩하신 분이라는 걸 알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 거룩하심 앞에 내가 점점 더 다 드러나지는 거죠. 나의 연약함과 악함이 드러나서 내 죄를 더 깊이 있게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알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됩니다. 그 하나님의 언약의 신실하심을 점점 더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이 이 기도의 첫 번째 의미입니다. 두 번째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받으시기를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받으시기를, 스스로 그렇게 행하시기를 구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더 영광되게 할 수 없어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전도를 많이 하거나 혹은 어디 가서 상 받을 일을 하거나, 그래서 사람들 앞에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이전에 없던 영광에 내가 주먹 하나 혹은 콩 하나라도 더 올려서 더 영광스럽게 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충분히 영광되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충분히 영광된 것이 우리에게 나타날 때에 우리가 그 하나님의 영광됨을 인정하게 되고 찬양하고 높이고 신앙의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원한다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담고 있고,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의 사랑과 언약의 신실하심을 담고 계신데 그 일을 행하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보고 하나님은 정말 거룩하시구나, 그렇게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정말 사랑이 많으시구나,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분이구나, 우리가 그렇게 인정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신앙하며 섬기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고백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를 합니다. 근데 그 기도에 하나님의 응답을 하셔야 될 이유가 어디 있어요?
어디 있죠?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 기도를 응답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 기도를 응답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해서 하나님이 응답을 하시는 그 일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되어지는 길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을 하셨는데 그 약속의 근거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인가 도움을 요청할 때 하나님이 거절하신다면, 그러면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스럽게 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방법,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약하신 약속하신 것을 주장할 때에 하나님이 그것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일들, 이 일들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나님의 이름이 그 이름에 합당하게 영광을 받으시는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거룩하시다는 것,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는 것, 하나님이 언약에 신실하시다는 것, 그리고 그 아래서 하나님이 성경에 약속하신 많은 그 약속들을 주장하고 하나님 이렇게 약속하셨으니 이렇게 행하십시오라고 구하는 일들은 하나님의 그 이름을 거룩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그 이름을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스스로 일하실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세우시기 위해서 스스로 움직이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하시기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세 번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하는 그런 기도는 하나님, 우리를 거룩하게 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의 거룩함에 합당하게 살게 해주십시오 하는 그런 기도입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거룩함을 추구한다고 해서 그렇게 살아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악함과 연약함이 거룩함을 추구하는 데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조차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거룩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붙여진 첫 번째 이름은 성도입니다. 성도. 성도는 거룩하다는 말이죠. 우리의 삶이 거룩하지 못하다 할지라도 우리는 은혜로 거룩한 사람이라는 신분과 이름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불려집니다. 그런데 그 이름에 합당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이 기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거룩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우리가 성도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인격은 거룩하지 못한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거룩하게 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신 것을 나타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의 삶이 거룩하지 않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이, 우리가 신앙하고 있는 이 성경의 가르침이 거룩하지 않은 것으로 사람들이 압니다. 만약 우리가 거룩하지 않다면 우리가 신앙하고 있는 하나님이 거룩하다는 사실을 세상 사람들이 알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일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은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보면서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너희가 그렇게 사는 걸 보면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게 틀림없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만약에 하나님이 거룩하시고 하나님이 진짜 계시다면 어떻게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느냐? 이것이 세상이 우리를 비난하는 아주 이 핵심적인 말 아닙니까? 그 일에 있어서 우리가 정말 할 말이 없습니다. 예수를 잘 믿겠다고 헌신해서 살아가는 우리라 할지라도 우리 안에 거룩하지 못한 모습들이 참 많습니다. 특히 가장 가까운 가족들이 우리의 거룩하지 못한 모습들로 상처를 받고 우리가 그 말씀을 쫓아 온전히 사랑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아픔을 겪는 일들이 늘 일어나는 일들이니까 날마다 우리가 겪는 일들이기 때문에 우리도 이 밖에 세상 사람들에게 혹은 큰 악을 저지르는 어떤 교회의 목사들을 욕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 우리 작게는 우리에게도 똑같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나 큰 악을 저질러서 사회에 물의를 일으키는 기독교 지도자들이나 아니면 우리나 사실 같은 문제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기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거룩하게 해주십시오. 우리의 말이 거룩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이 거룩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행동들이 거룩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거룩함을 통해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신 것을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그런 기도가 필요합니다. 근데 이 기도를 우리가 하기 전에 이미 주님께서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제자들과 헤어지시기 얼마 전 요한복음 17장에 제자들을 위한 기도가 있습니다. 17장 17절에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주님은 제자들이 거룩하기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거룩하여지기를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 지금도 우리를 거룩케 하는 말씀을 주셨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기 위한 기도를 주님이 끊임없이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거룩한 것은, 지금 우리가 거룩한 것은 주님의 기도 때문입니다.
우리가 거룩한 것은 주님의 말씀 때문입니다. 그러나 앞으로도 이 일이 계속 되어야 될 텐데 주님의 기도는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나라에 가서 주님을 만날 때에 온전히 거룩하게 된 모습으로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그 기도를 따라 우리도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거룩하게 하옵소서. 오늘 이 주기도문의 첫 번째 간구에 대해서 생각을 했는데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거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위한 기도면서 동시에 우리의 거룩함을 위한 기도입니다. 그래서 바라옵기는 여러분 모두가 거룩함의 열망을 갖기를 원합니다. 거룩함을 추구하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이름의 거룩함에 대한 열망을 가지십시오. 그래서 그분에 대한 존경과 사랑의 태도입니다. 그것이. 그리고 또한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담고자 하는 열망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거는 구원받은 은혜에 대한 마땅한 우리의 태도입니다. 그 거룩함의 열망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을 따라 아버지를 따라 거룩하게 하여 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안에 그 하나님의 거룩함을 담고자 하는 끊임없는 열망이 일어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늘 그리스도의 거룩함을 바라보며 살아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가 이 기도를 드릴 때마다 우리가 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공동체가 거룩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이 공동체를 바라보는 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이 여기 계심을, 하나님이 거룩하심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을, 그래서 그리스도를 보내셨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